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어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쉽게 말해가지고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무엇입니다. 그러면 알아서 다들 입고 옵니다. 그 정도로. 그리고 또 챌린지를 하는 느낌이라고 아주 좋아합니다. 그 다음 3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왔는데 지금의 가장 최선을 다하는 건 지금 현재 있는 리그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어로빅스는 기초 종목의 기초 종목이다. 음악과 장소만 있으면은 기구 필요 없이 무조건 할 수 있는 거. 가장 기초 종목 중에서도 최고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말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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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